와.
오, 댕댕이 쌍댕이에요?
쌍댕. 제일 못하는데.
아,
응애.
나 교육 좀 못하는데? <laughs>
응애.
일단은 댕댕님 삼거리로 가셔서 오른쪽 꺾으시면은 엘베이고요.
오케이.
아구님 어디 가실래요?
우리 둘 다 내려가?
저요?
다 내려가지, 이거 그냥.
내려가죠.
네, 그러면은 아, 살짝 먼데 사구님 사거리 쪽으로 가시고 쭉 직진 쭉
조비 군단이나 만들고 가야지. 와, 구륙이다.
이야, 4분입니다.
계속 가시면 돼요.
구륙이다.
이야.
구륙이다. 가자.
네네, 글로 계속 쭉 가세요. 할배방 나오면은 꺾으시고.
느낌상 이거 할배방인 것 같은데.
왼쪽에 둘, 왼쪽에 둘.
어,
저희 연금 왔어요.
어디지? 어, 여기네.
맞네. 됐다.
가자.
두 가자.
자, 두 가자.
댕댕님 거기 한 마리, 한 마리.
저기 과학자 보인다. 화장실 하나. 에어락.
자두 가자.
잠가라, 잠가라.
이야, 가슴이 웅장해진다.
난 시체를 찾아다녀야겠다.
화장실.
잡아, 잡아, 잡아. 댕댕이.
화장실 있어요. 화장실에 시체 하나.
아니야, 너무 늦은 시체는 만들 수 없어.
네. 너무 멀다.
바로 옆이 근데 화장실이었네.
뒤 누구예요?
아들 아닐까요?
914가 머네.
아,
불사 위치가 어디지?
여기 누구시지? 여기 그 PC방 옆에 댕댕이 거에 글로 가시면 돼요.
댕댕이 따라갈게요. 뭐야, 잠깐만.
예.
PC방에 방금 문 연 적이 있는데.
아건 여기, 오!
댕댕이 뒤에
I'm coming.
댕댕이님, 그쪽에 과학자 하면 가요.
저 전력 없어서 잠그지 못하거든요.
Yes, yes.
재준가? 과학자 하면 가요.
응, 봤어.
어? 아니,
뭐 어딨어?
아,
이거 한번 하고.
네네네.
아호, 나이스. 파티 좀 할까?
뭐가 없는데?
아,
들고 있어요, 없어요?
이거 만들어줘요.
나이스.
있죠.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요.
없어요.
치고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있으니까 제가 들어갔겠죠.
아, 근데 소리가
이 티어예요.
잠깐만, 무기방, 무기방.
뭐가 고기가 끄덕이긴 했어, 느낌이. 그래서 카메라가.
무기방 다 털렸다.
발전기 돌아가는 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돌아갈 만한.
아, 뭔가 몇 명 못 만들었는데.
야, 그거 존맛 게임이야.
어디서 말 냄새 나는데.
다들 몰려다니시네.
정말
말 냄새 나는데.
발전기.
발전기 돌아간다고요?
어, 이거 반란도
야, 어떤 말 탈래?
발전기란.
이 말 탈래요.
발전기요.
발전기 돌아간대요?
엘베 A로 올라가시는 분.
우리를 좀비로 만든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어.
와,
나 막 하나 타고 있어요.
다 빈대요.
아이고.
사이코 있고.
그러면 한 분만.
아버지.
정반대인데.
아버지, 나 사실 말이 좋은 거 같아.
말게임 냄새.
와, 그러면 우마무스메를 하는 게 어떻니?
가시다 왼쪽 가시면 돼요.
아,
어디 돌아가고 있다고요?
좋아.
차라리 1섭이 나아요. 한 섭은
아니, 어쩌 보니까 또 다 만났는데.
어디가 돌아가고 있다고?
나 이런 거 좋아하는 듯.
앞에 한 명.
한 분 탄삼 탄삼.
탱탱볼!
와, 댕댕이다.
뭐 들고 있는데?
예, 이거 발전 꺼주세요.
나 이런 거 좋아해.
발전기, 아, 훗! 훗! 탱탱볼 따위 맞지 않지.
좀비가 희생해.
연.
맞지 않지.
원래 이건 막
그런 거 없다.
야.
오, 잠깐 도망가, 도망가.
탱탱볼 따위 맞지 않지.
그래, 커져.
어, 자, 우리 좀 죽었다.
어, 죽었어.
내가 던진 탱탱볼인데.
오, 탱탱볼이야.
누 나왔는데?
죽었는데?
반란 3명, 반란 3명.
카오스인데?
발라 나왔네.
네.
오히려 좋은데?
그 뭐냐, 제가 핵방에 스위치 켜놨으니까 얘네 핵 킬 거예요 아마.
뭐가
어, 야, 잠시만.
그럼 핵방 다시 내려줄까요?
좀비 한 명이 핵방 가서 끄고 와요, 그럼. 저희 막으러 가야 돼.
얘네 speedrun이라서 피카 못
아빠 나 체크포인트야.
와, 니가 다 막으려고? 정말 든든한걸?
우리 둘이서 막을게. 너희 공격해. 내가 커버할게.
정말 든든한걸?
교육할 때마다 걱정돼.
쌍댕 4구인가?
발라.
7구랑?
아, 매절할 것 같은데. <laughs> 아하.
그 뭐냐, 저희 연군에 가드 있었어요, 참고로.
앞에 애들 와요. 싸운다.
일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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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댕님, 댕댕님.
잘한다, 잘한다.
나 이제 왔어. <laughs> 너무 느려.
죄수 한 명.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아, 제일 재밌는 싸움 구경.
저 카오스랑 죄수.
고르기 대가리에서 밑에 초코 냄새 나.
카오스인데? 카오스다. 냅두자.
그냥
냅두자. 냅둬요, 냅둬요, 냅둬요.
야, 저 재수 가잖아.
계속 가잖아. 계속 탈출하잖아.
칠구님, 엘베 올려줘, 엘베.
저거 카오스 아니에요?
어디에요, 어디?
아, 아니야, 아니야. 재수 죽었어, 재수 죽었어, 재수 죽었어.
아, 도망가자. 다시 run. Run away.
저기 카오스.
우리 근데 구륙 어디 갔어? 구륙이 지켜, 구륙이 지켜.
지금 AB 쪽 양쪽에 다 카오스 있어.
아니, 나머지 카오스 여기 앞쪽에 있어요.
싸운다 싸운다.
암살하러 간다.
카오스, 아, 카오스 저보고 도망가고.
예,
카오스.
우리는 우마병이라 합시다.
카오스가 이번에 많이 잘랐네.
엄마 뼈에.
카오스 좀 유명한.
암살하자 암살.
A에 NTF 하나.
한 명 반. 두 명. 한 명 있어.
갑시다. 우리 재수 찾으러 갑시다 우리.
사고방 댕댕이방 밑에 있는데 봐줘요.
걸어 걸어 걸어.
네. 일단 전 체포하고 있을게요. 혹시나 이거 탈출한 애들이 있나.
네. 아, 근데 저 어차피 체포 앞쪽에 있어가지고.
두 명을 찾아야 돼. 잠깐.
그 재수 찾으면 누붕 아시죠?
B에 카오스 둘이요.
저 지상 간다.
몰라요. 알았어요.
지상.
다 부활을 못 시키네.
아니 한 게 없는데 1차 지원이 끝나는데?
그러게 우리는 뭐 했지?
1차 지원이 끝났어.
사고방 없어요. 여기 사고방 좀비 그 재수 없어요.
네.
지상에 3명 정도?
두 명 어디 갔지?
그러면 아까 한 명 아까 그
그러면 다 저희 연군에 있나 보다.
네, 아까 한 명 가드했으니까 최소 한 명.
저 아까 죽었을 때 그 뭐냐 가드 저희 연군에 있던 거 봤거든요.
뭐 불사이겠죠? 뭐 또.
아이.
가드보다는 죄수 먼저 찾아야 되는데 죄수를.
안녕.
아이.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근데 카오스 너무 유능한데?
카오스 왜 이렇게 유능함?
불사에 없어요.
쟤네는 좀비로 안 만들어도 되겠다.
이야, 많이 죽었네.
아니 5배.
뭐야 여기 지금 체포 앞에 지금 뭐냐 가드 2명이랑 죄수 3명, 죄수 2명 다 있다.
아이.
불사 없어요.
빨리 빨리 빨리.
체포 앞에 있대요. 체포 앞에.
어디, 어디, 어디?
체포 앞에.
맛있겠다 맛있겠다.
사고님 그쪽으로 쭉 가시면 나와요 애들. 아까 애들
아, 저기다, 저기다.
사고방 올라간 거 아니야?
방금 봤지.
오 맛있겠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요?
사고님 잡아요.
좀비 해야지.
구육방 있었어요 구육방.
아빠 내 동생 생겨.
나이스 나이스.
맞아.
우리 동생 말로 만들어야지.
와, 자네는 동생이 한번 더 바로 생기는구만.
그 아직 더 있어요. 가드 한 명 더 있었어.
앞에 누구예요?
자, 자네도 동생이 생기고 싶으면 빨리 아군을 불어.
어차피
가드 한 명 아직 고영군 있어.
어차피 사고한테 지금 안 보이긴 하는데
어차피 다 탈출했는데 뭐.
3명 나왔는데?
괜찮아요. 그거
지상 보고 지상.
남은 SCP보다 적게 탈출한 거면은 SCP생이라서.
네, 3명.
지상이 아까 3명 있다고 했나요?
팔배방 아무도 없어요.
2명 있다고 했나요?
지성 둘임 지상 둘.
3명 있다고 하지 않았어?
하나 어디 있지?
끝났나 보다.
하이.
저영군인가?
죄수 다 잡은 거예요 이거?
네.
죄수는 다 죽었어요.
지상 둘에 반란 지금 B게이트에 있거든.
1분 뒤에 지원이에요. 아, 근데 이거 카오스를 안 하도?
아, 근데
그 구령님 닉네임 불편하네요. 바꾸세요 빨리.
아, 이거 맛있는데 이거.
아, 민트 초코는 조금.
어?
그건 좀.
맛있는데.
아,
하와이안 피자도 맛있던데.
불편하네요.
차 먹어야지.
저 조용하고 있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면 구육이 상처받잖아요.
하와이안 피자도 맛있는데 다 맛있던데.
아, 그건 인정.
와, 발라놨다.
저희 그
하와이안
파인애플 피자.
발라놨는데? 발라놨다.
발라놨어요.
실구님 그 할배방 한번 봐보실래요?
8배방 아까 저 갔을 때 없었어요.
이거 저리 형분 있는 거 아니야,
아니 그 들어가 있을 수 있어요.
일단 핵방 가볼게요, 저.
한번 봐볼게요.
아니,
일단 체포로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위치 맛있으면
한번 열어줄 수 있나요? 어차피 그냥 내가 들고 확인하면 되니까 내 눈으로.
열어주세요.
핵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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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방에 있다. 라스트 핵방.
알바?
핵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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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방.
다 핵방이에요 지금 두 명 다?
아니야.
아, 하나는 뭐 죽겠지.
지상에 두 명 있었는데 한 명밖에 안
NTF 하나 있어요. 핵방.
그럼 아, 댕댕이 있구나.
가드 한 명.
지상에 하나랑 핵방 하나일 거예요.
이제 탱탱블루.
온다.
아빠 쟤는 몇째야?
한 명 있어요. 한 명 있어요.
쟤 몰라?
가드 한 명.
몰라? 오케이. 쟤 몇째야? 아빠 얘 몇째야?
달려.
죽여요.
도망가.
시체가 들어갔는데?
몇 명 안 봐줘 삐게.
시체가 들어가서 못 만들어.
여기 튀어나온 거, 튀어나온 거.
한 명.
오, 되네.
아빠 그림이야?
게이드.
어디지?
이 녀석 손을 꺼내다니. 이렇게 좀비가 되고 싶었나봐. 이 녀석 좀비가 되고 싶어서 탈출구 했대 안돼.
탈출구에 있어요.
재단 한 명 어떻게 뭐 왜 안 잡혀 저거?
탈출구를 안 돼.
아,
지상 탈출구 있어.
구룡님 괜찮으신가?
이거 맞아?
오케이, 오케이.
구르기 지켜, 구르기 지켜.
안 죽은 거 아니야?
가는 중, 가는 중.
야, 목록 비벼. 왜?
또 가자.
정전해도 정전.
아, 부잡지 마.
참.
아, 잠깐만. 얘네 이거 체크했나 보다, 재단.
그러니까 이거 신고 가능해 저거.
이거 재단 체크했네.
된 게 아니라 저기 지상 탈출구에 있어요 거기.
정면에 두 명.
그러니까 이거 저거 하려고.
그래서
우측 우측.
어, 폭폭폭.
우마뼈 우마뼈 우마다치.
야, 우리 다 지상으로 가자.
와.
3, 2, 1, 1.
네, 구룡님.
먹어버려요.
구르기. 같이 지상 가자.
A 게이트로, A 게이트로.
가자.
아니 이거 카오스를 다 잡고 피가 반토막이 나는데.
네네,
대남이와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여기 너무 멀어.
빨리 빨리.
가자 가자.
B gate로.
마지막 자식을 만들러 가자.
아니다 아니다. 아, 그냥 가야겠다.
도키 도키 도키.
니들 보여?
B gate.
카오스 하나 잠수. 카오스 하나 잠수랑 재단 탈출구.
아, 이게 자꾸 뭔가
아, 잠수라고? 그럼 걔도 좀비로 만들어 봐야겠다.
아, 그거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아빠가.
네?
잡았는데 이거.
탈출구에 한 명 소리 들리긴 하네요.
죽여.
여기 아니다.
거기
아닌데? 우리 좀 길친가?
네.
문이 없는데?
문이 없다고.
눈으로 쌩고생하다가
문이 없다.
이거 반대로 돌았으면 더 빨랐겠네.
네.
너무 없는데?
아, 여기다, 여기다.
고수문이네.
반대로 돌았으면 빨랐겠는데?
어디 있어요? 예.
하나는
와, 피 600 남았어.
그 안에 있어요 거기.
탈출구 내부에 있거든.
저 반란 하나 아마 고용으로 했을 거거든.
아, 미안하다.
총 쏘는 거 무시하고 나온 거라.
무시해요, 무시해.
근데 반란은 무시돼.
네. 재단만 잡으면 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희 편이에요.
안돼.
있다, 저기
저도 자식으로 만들어야 돼.
이야 맛있겠다.
이야 맛있겠다.
죽여버려.
맛있겠다.
죽여 죽여 다 죽여.
맛있어.
담가버려.
죽여.
떡상이
한 대요. 두 대요.
먹어버려.
세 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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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머리 지켜 머리 지켜 머리 지켜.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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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좀비들 저 머리 지켜.
떡상이다.
아유, 좀 때려봐, 좀 때려봐. 아이, 아이, 댕댕아 좀 때려봐.
가지 말아봐. 좀비끼리 잡자.
이 너도 좀비다. 너도 좀비행이야 임마.
이제
포인트 떡상.
우리 힘들게 만들어서 좀비다.